지금은 돈 벌 시간 엘리트 앰비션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도 이제 시간이 좀 촉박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운전하면서 영상을 좀 급하게 좀 찍고 있습니다. 사실 오늘 좀 개인적으로 저한테 이제 어떤 분이 상담을 했어요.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약간 좀 놀라운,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좀 되게 놀라운 일이었어요. 뭐냐면은 이게 역전세가 났는데, 그러니까 본인이 투자를 했어. 투자를 했는데 역전세가 났는데 그게 역전세가 난 걸 모르고 계신 분이 있더라고요. 근데 집을 자기가 실거주를 한 채를 하고 그 다음에 뭐 투자한 물건이 좀 몇 개 있거든요. 여러 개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이런 그 상황에 대한 심각성을 인지를 못하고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솔직히 말해서 좀 부동산이라는 분야에 미쳐서 엄청나게 파고 공부하고 그다음 뭐 암기도 하고 당연히 현장으로 경험도 하고, 제가 이제 1부터 10까지를 안다고 하면 저는 그렇게 다 안다고 생각해서 했지만 이제 오늘 느꼈던 건, 아, 내가 1부터 10까지 안다고 해서 내가 다른 사람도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되겠다. 그 생각이 좀 드는 하루였습니다. 다른 사람은 당연히 1부터 3까지 할 수 있고 1부터 5까지 할 수 있는 거죠. 그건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뭐냐면은 <clears throat> 어떤 분이 뭐 이것저것 상담하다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지금 지난주에 저기 자기가 전세를 준 세입자한테 연락이 왔는데 그게 이제 전세 세팅을 한 3억 7천에 하셨어요. 3억 7천 하셨는데 세입자가 전세 갱신을 내년 1월에 할 건데 이제 3개월 남았죠. 3개월에서 3개월 조금 안 되게 남았는데 내년에 이제 갱신을 안 하고 이제 미리 얘기를 해서 나가겠다. 그래서 전세 보증금을 그때 3억 7천을 돌려달라. 이제 그렇게까지 얘기된 거죠. 근데 이제 지금 우리 상담하시는 분은 어차피 뭐 부동산에 이제 내놔서 3억 7천에 똑같이 해서 그대로 새로운 세입자를 받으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간단하게 하셨어요. 간단하게 하셨죠. 근데 제가 질문을 좀 몇 개 던집니다. 뭐 어떻게 던졌냐면은 지금 시세가 어떻게 되냐, 그리고 매물 얼마나 나와 있냐 라고 물어봤는데 매물은 어쨌든 간에 뭐 열 몇 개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열 몇 개가 나왔고 실제적으로 그러면 전세에 대한 시세가 지금 어떻게 형성이 돼 있냐 라고 물어봤더니 뭐 3억 2천, 3천, 4천 이렇게 포진이 돼 있는 거예요. 3억 2천부터 4천까지 이렇게 포지션이 돼 있겠죠. 뭐 인테리어 상태라든지 층수에 따라 다르겠죠. 아니 그러면 3억 7천에 똑같이 내놨는데 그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돈을 뱉어내지 않으려고 그렇게 내는 걸 알겠는데 문제는 그 전세 3억 7천이 나가겠냐? 아, 나가겠지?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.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한 심각성을 좀 언급을 하고, 그 다음에 상황에 대해서 인지를 좀 시켜주고, 그 다음에 해결해 나갈 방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어요. Two track으로 좀 말씀드렸고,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고, 그 다음에 이게 사실상 또 물어보니까 전세를 내놨긴 내놨는데 부동산 한 두세 군데 전화를 하셔가지고 전화로만 지금 얘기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쉽게 생각했고, 첫 번째 쉽게 생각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되게 좀 안일하게 판단을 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일 당장이라도 혹은 이번 주말에 토요일이라도 당장 그 해당 지역에 가서 부동산 싹 돌면서 현장 분위기 느껴보고, 첫 번째. 두 번째는 가장 어쨌든 간에 우리가 전세를 빼야겠다 라고 마음 먹었으면 어찌됐건 간에 내가 갖고 있는 잉여 자금을 투입을 해서라도 어쨌든 간에 뭐 3억이든 3억 1천이든 3억 2천이든 간에 빨리 세입자를 맞춰라. 그러니까 새로운 신규 세입자를 빨리 맞춰라 라는 게 이제 제 포인트였습니다. 이거 솔직히 말해서 내년 1월 한 중순쯤에 새로운 세입자가 맞이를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나가서 보증금을 돌려줘야 되는데, 자, 생각해보세요. 이게 지금 10월이잖아요. 11월 가고 그 다음에 12월이 왔어. 금방 갑니다. 이제 좀 있으면 다음 주 되면 10월 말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다음 주 한 주 더 지나면 당연히 11월 찾아옵니다. 11월 한 달 지나면 또 12월이 찾아오는 거죠. 12월 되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12월 되면 금방 또 1월 옵니다. 쉽게 얘기해서 지금 전세 세입자분들도 집을 둘러보시려면 최소한 3개월에서 5개월 전에는 그냥 쉬엄쉬엄 보잖아요. 아무리 못해도. 그죠? 뭐 급하신 분들은 뭐 2, 3개월에 보겠지만은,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런 손님들을, 그러니까 서로 간의 니즈를 원하는 걸 맞춰서 서로 간에 찾아야 되는 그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이게 지금 맞물리라는 거죠. 지금 가뜩이나 매매, 그 다음에 전세, 냉각기, 거래량이 그렇게 현저히 없는 이 시장에서 과연 그렇게 될 수 있냐라는 거죠. 근데 그걸 너무 안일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잘못된 부분이라는 거죠. 혹시나 여러분들도 지금 뉴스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. 지금 역전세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, 여러분들도 지금 혹시나 투자를 해 보신 분들이 있으면 사실 그 부분 좀 맞춰봐야 돼요. 지금 내가 만기가 언제고, 그 다음에 현재 시세가 어떻게 돼 있냐. 그러니까 나도 지금 내가 전세 보증금에서 내가 뭐 올릴 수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, 뭐 5% 갱신하고 올릴 수 있으면 상관이 없어요. 상관이 없는데, 이게 이제 역전세, 내가 냈던 보증금에 대비해서 지금 현재 전세 호가 시세가 떨어져 있을 경우에는 이거는 문제가 될 소지가 있습니다. 있기 때문에 분명히 여러분들은 내가 투자한 물건이 있다고 하면 반드시 그 부분을 체크를 해 봐야 됩니다. 체크해 봐야지. 만약에 그거를 준비 안 해놓고 만약에 12월, 그러니까 지금 이분처럼 12월이나 그 다음에 뭐 1월까지 그냥 아무런 조치 없이 그대로 갔다라고 하면 이건 분명히 사고예요. 사고. 사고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반드시 대비를 해야겠죠. 혹시나 이제 그런 일이 벌어져 가지고 그 다음 거에 되면 어떻게 되는지 그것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정말로 진짜 생각지 못했던 부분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만약에 집을 팔 수 있다고 하면 2년이 지났고 그 다음에 집을 팔 수 있다고 하면 아무리 조정지역이라고 해도 지금은 중과 배제가 되죠. 양도세가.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기본세율 내고 팔든지 아니면 전세를 내가 갖고 있는 돈이 뭐 5천 정도 있다 라고 하면 지금 전세 시세가 3억 7천 정도 된다고 하면 5천만 원 내줘서 한 3억 2천 선에 전세 세입자를 맞추든지 그런 식으로 두 가지의 길을 동시에 열어서 어쨌든 전략적으로 좀 짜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되게 혼란해 하시고 계시고 뭐 그렇긴 한데 일단은 현장 가서 일단은 분위기 파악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얘기 듣고 그 다음에 가장 빠르게 대처를 해야 되는 거죠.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지금 뭐 요즘 같은 세상에 꼭 가야 되냐라고 이제 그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부동산 그 중개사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? 중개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답이 나옵니다. 하루에 뭐 몇 통화를 받을까요? 통화 많이 하겠죠. 근데 통화를 많이 하다 보면 물론 메모도 할 수 있어요. 근데 기억이 나는 손님이 있고 안 나는 손님이 있잖아요. 근데 기억이 안 나는 손님들은 얘기를 하긴 했는데 그 순간에 나는 얘기를 했다고 A란 걸 전달했다고 하지만 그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 A란 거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안 받아들이고 그냥 그대로 흘러갈 수가 있다는 거죠. 매물은 자꾸 쌓여갑니다. 매물은 자꾸 쌓여가는데 내가 어떤 사람이 왔을 때 과연 어떤 걸 브리핑하고 그다음에 어떤 걸 소개하고 그다음에 어떤 걸 연결시켜줬을까 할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입김은 조금은 들어가겠죠. 그다음에 자기가 생각했을 때 중개사 소개하는 입장에서 내가 여러 가지 10가지의 손님들한테 브리핑할 물건이 있다고 하면 과연 뭘 먼저 보여줄까요?
효율이 있고 그 다음에 가장 기억에 남는 물건들을 보여주겠죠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상황에서는 매물이 쌓여간다고 보면 중개사도 어떻게 보면 저의 고객인 거죠. 그러니까 전세를 놓든 매도를 하든 간에. 그렇기 때문에 가서 막 이것저것 저도 이제 저라는 존재를 어필하고 하도 이제 연락도 하고 자주 자주 어쨌든 이렇게 계속 안부도 묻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 물건이 몇 동 몇 호인지 그런 거 다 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더 신경 쓸 수 있게끔 하나하나. 왜냐면은 전세 매물이 15개라고 칩시다. 15개라고 해도 어쨌든 간에 경쟁률이 15대 1인 거잖아요. 내가 다 필요 없고 내가 먼저 거래가 되면 장땡이에요. 내가 먼저 거래가 되면 장땡이라고요. 나머지 14명은 모르겠고 내 거만 먼저 거래되면 장땡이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제가 원하는 바가 있으면 항상 그쪽 일대 거기를 다 섭렵을 하고 내가 먼저 항상 거래가 될 수 있게 일바따로 그렇게 해놓고 미리 작업을 쳐놓고 이미 끝내놓고 계약서 써놓고 딴 거 작업합니다. 근데 만약에 내가 아니란 생각으로 3억 7천에 그대로 난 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그냥 안일하게 흘러간다면 이게 문제가 12월 그 다음에 1월쯤 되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? 3억 2천, 3천 이렇게 되나도 안 되는 거죠. 어떻게 되죠? 뭐 3억이라든지 2억 후반에서 2억 중반까지 그냥 초초급매로, 완전 초초급매로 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. 그런 무서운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. 그 말씀을 드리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시장 어려워요. 어려운 거 사실이고, 왜 어렵냐면 지금 몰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결론적으로 막 지금 공포가 떠들기 때문에 막 여러 가지 막 지금 정보들이 막 혼재하고 있죠. 근데 중요한 건, 여러분, 중요한 건 지금은 여러분들이 했던 패턴대로 그대로 아, 과거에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지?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진짜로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지금은 되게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맞고, 기간도 넉넉하게 보시는 게 맞고, 그 다음에 가격적으로 안 맞을 수 있으니 그거에 대한 변수도 챙겨두는 게 맞다라는 게 오늘의 취지고, 혹시나 여러분들이 전세를 두고 있고 세입자 만기가 돼 있다면 혹시 내 보증금이라든지 그 다음에 시세라든지 그런 것들을 꼭꼭 맞춰봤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그런 것도 하나의 리스크 관리거든요. 그래서 그 말씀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어봤고요. 앞으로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다음에도 제가 더 영상으로 찾아뵙는 엘리트엠비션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